저는 계약서를 딱 받으면은 읽기 귀찮아서 그냥 안 해요. 그러면 애초에 리스크도 없거든. 대신 큰 돈도 못 벌지만은. 예를 들어 그래도 최근에 막 사업 구조 관련해가지고 연락도 많이 왔었단 말이야. 최근에 진짜 뭐 별의별 개판 같은 게 많았어. 최근에 막 NFT 관련해가지고 또 들어온 것도 있었고 한 2개 정도. 코인 관련해서는 진짜 거의 한 2달에 한 번씩은 오는 것 같고, 그 성인 사이트에서도 한번 연락이 왔더라고요. 구독을 누르지 않으신다면 잡혀갈 수 있습니다. 님 48개월 동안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한 게 없는데 벌써 6월임? 이게 사실 따지고 보면은 한 게 없는 건 아니거든? 근데 굳이 굳이 따지면은 뭔가 이룬 건 없어. 뭐 아무것도 안 했냐 그러면 그건 또 아닌데. 지구 자전 가속도 붙는 게 확실함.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그 젊은 시절을 최대한 만끽하세요. 일단은 내가 몇 개 얘기를 할게. 공부하지 마. 너 진짜로 내가 나이 먹어보니까 진짜 공부 뒤지게 못한 애들도 안 굶어 죽어. 사실 나랑 인생이 그렇게 크게 다른 것 같지도 않아.
학교에서 시키는 공부는 안 해도 됨. 이응은 근데 인생 살다 보면 공부할 게 참 많더라.
맞아. 아니 근데 사실 학교에서 배우는 공부가 인생의 전부가 아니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거지. 아니 존나 웃겼던 게 내가 직장생활도 내가 엔지니어로서 일을 했잖아. 회사를 가잖아? 그쪽 관련해 정보들이라던가 자격증이라던가 다시 공부를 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사실 학교에서 배우는 거 그렇게 의미가 없더라고. 내가 해주고 싶은 거는 뭐냐, 공부에 목숨 걸지 말고 놀면서 공부를 하라는 거지. 충분히. 나도 컴공이었는데 요리사 되더라. 그니까 이게 내가 말하는 게 결국에는 안 굶어 죽어. 방법이 생기더라고 어떻게든. 아니 일단 내가 제일 웃겨. 컴퓨터 공학 전공하고 화학 전공하고 그래픽 디자인 전공하다가 대학교 안 가고 일식집이랑 여기서 자격증 따면서 요리하다가 갑자기 직장 들어가가지고 엔지니어 하다가 다 때려치고 갑자기 방송하고 있음. 진짜 이거 던파 캐릭터였으면 진짜 존망캔데 진짜. 사실 요즘 방송하면서 현타를 되게 많이 느낀단 말이야. 내가 계속 그런 생각을 해. 내가 이 일을 몇 년 동안 더 할 수 있을까? 방송을 쿨하게 관두고 다른 일을 할 자신이 없어. 내가 한 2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방송 하다가 망하면 직장 돌아가면 되지, 이런 느낌이었거든? 옛날에 그 자신감이 좀 없어지는 것 같아. 뭔가 사회적으로든 뭐든. 근데 공파는 막상 가면 다 잘할 때. 아니 나는 솔직히 말하면 굶어 죽지 않을 자신은 있거든요 진짜로. 뭔가 심리적인 부분으로는 좀 그래. 지난 몇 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터져나갔잖아 주변에서. 각자들만의 이유와 변명과 안타까운 슬픈 부분들이 있겠지만은 결국에는 돌아오잖아. 그 이유가 어느 정도 공감이 돼서 마음이 너무 아파. 내가 예를 들어서 진짜 나중에 무슨 사건 사고를 되게 크게 쳤다라는 가정하에 미련 없이 이 직업에서 떠날 수 있을까? 모르겠어. 특히나 나는 직장생활을 하다가 방송으로 이제 전향을 한 경우다 보니까 그게 너무 두려워. 지금까지 내가 방송을 하면서 가지고 있었던 시간을 모든 경력이 사라진 거잖아. 내가 항상 얘기했지만 인터넷 방송은 사회에서는 알아봐주지 않잖아. 지난 3년 동안 뭐하고 왔어요? 아, 저 인터넷 방송하고 왔습니다. 아, 그래요? 관심도 없어. 그렇기 때문에 두려운 거지. 내가 알던 사회와 내가 알던 회사 생활과는 지금이 너무 다를까봐. 근데 사회생활과 회사생활을 했던 나도 이런데 그냥 어릴 때부터 이런 사회 경험 없이 방송만 했던 사람들은 어떻겠어. 냉정하게.
그래가지고 그냥 과연 미래에 자신있게 다른 직업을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요즘 많이 해. 뭔가 현타가 좀 많이 와. BJ 중에 현실감 없는 사람도 많더라. 진짜 주변에 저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도 있고 적은 사람도 있는데 세금 신고를 할 줄 아는 사람이 진짜 한 10명 중에 2명 수준이에요. 2명. 나머지는 그냥 아 몰랑 그냥 해주세요 이런 느낌이고. 사실 그것도 방법이란 말이야. 회계사라든가 아니면은 뭐 변호사님이라든가 일을 돈 주고 맡기는 것도 또 하나의 방법인데, 적어도 본인이 이 돈을 왜 내는지 왜 이 돈이 나가는지에 대한 정보가 굉장히 이제 아무것도 모르는 거지. 이러다 보니까 한참 말 많았던 코인이라던가 아니면 뭐 NFT라던가 이런 일이 많이 터지는 게 확실히 그런 것 때문에 큰 것 같아. 그 사람들이 계약서를 받아가지고 막 하루 종일 그걸 읽어보겠어? 난 절대 아니라고 봐. 그냥 아는 지인이 야 이거 할 건데 돈 잘 벌 거고 되게 잘 될 거다, 나만 믿어라 이러니까 오케이, 설마 무슨 일이 일어났겠어? 하는 그런 부분에서 이제 일어나는 해프닝이 대부분이지 않나. 저는 계약서를 딱 받으면은 읽기 귀찮아서 그냥 안 해요. 그러면 애초에 리스크도 없거든. 대신 큰 돈도 못 벌지만은. 예를 들어 그래도 최근에 막 사업 구조 관련해가지고 연락도 많이 왔었단 말이야. 최근에 진짜 뭐 별의별 개판 같은 게 많았어. 최근에 막 NFT 관련해가지고 또 들어온 것도 있었고 한 2개 정도. 코인 관련해서는 진짜 거의 한 2달에 한 번씩은 오는 것 같고, 그 성인 사이트에서도 한번 연락이 왔더라고요. 플랫폼 디렉팅 느낌으로다가 그럴 생각 없냐고. 그러니까 나는 막 이게 성인 사이트 레전드인데 이런 느낌보다는 일단 난 항상 비즈니스 미팅 같은 거는 무조건 들어본다는 마인드예요. 그러니까 NFT 같은 것도 부정적인 시선이 되게 크잖아. 우리 인터넷 방송 사회에서는 굉장히 안 좋았던 부분들이 많았으니까. 그럼에도 나는 꼭 한번 들어봐 이야기를. 왜냐하면은 이게 뭔지를 알아야 나중에 내가 또 비슷한 게 있었을 때 걸을 수가 있고, 그래가지고 이야기를 항상 들어본단 말이지. 근데 NFT는 내가 진짜 들어도 들어도 모르겠어. 블록체인인지 엠병인지 내가 아무리 공부를 해도 내 무지한 <laughs> 대가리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돼요. 그래서 우리 친형이 회계사잖아. 사촌형은 이제 fund managing 하니까 항상 이제 형들한테 물어봐. 나는 이제 사업 같은 이런 게 들어오면은 이런 NFT 관련해서 이런 게 오는데 어떻게 생각해? 몰라? 네가 인터넷 방송하니까 네가 더 잘 알지 않을까? 형도 모르고. 사촌 형한테 가가지고 형은 알아? 사촌 형은 다 알아. NFT가 뭐고 뭐 요즘 어떤 기업에서 뭐 어떤 식으로, 왜냐면 형은 또 주식을 하니까. 아 그래, 그럼 내가 한다고 생각하면 어떡해? 그러니까 거기까지 모르겠는데. 아 그래? 그럼 이제 그냥 바로 빠꾸 너 몰라. 계약서 읽고 싶지도 않아. 모르겠어 뭔지. 그러다가 이제 그 성인 사이트 그거 관련해가지고도 이야기를 들어봤단 말이야. 어찌됐든 간에 나를 높은 직급을 주겠다고 섭외를 해주면은 개꿀딸이잖아. 시선이 별로 좁진 않지만 어찌됐든 간에 큰 돈 버는 합법적인 사이트라든 게 이런 게 만들어진다면은 내 입장에선 개꿀일 수도 있지. 큰 수익이 될 수 있으니까. 해가지고 계약서를 읽어보지. 근데 읽어보면은 항상 메일이라던가 미팅을 해가지고 알려주는 것과 계약서에 적힌 거는 좀 많이 달라요. 그래서 한 2페이지 정도 읽다가 그것도 빠꾸 먹었습니다. 근데 내가 생각하는 요즘의 문제는 아마 이런 게 사회화가 안 된 방송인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이런저런 트러블들이 너무 많이 생기는 거지 않나. 저만의 고찰이었어요. 사실 전에도 얘기했지만 우리 엄마가 이런 논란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빠삭해가지고 항상 나한테 와가지고 물어본단 말이야. 혁아, 요즘 땡땡 이야기 들었나? 뭔데? 애초에 나는 모르는데 엄마는 어떻게 알아? 뭐 땡땡이 뭐해서 뭐 했다더라.
어쩌라는 거지? 왜냐면 난 사실 약간 남의 인생이 어떻게 됐든 그냥 알바노란 마인드라 가지고 우리 엄마 항상 이야기가 그렇게 끝이 나. 니도 만약에 저런 걸로 이름 유튜브에 언급돼서 엄마랑 아빠 이름에 먹칠하면은 진짜 죽여버린다. 근데 엄마가 그 죽여버린다는 말이 그냥 장난으로 하하 널 죽여버리겠어 이게 아니라 진짜 호적에서 파고 죽인다고 하거든? 그래가지고 좀 무서워. 실수한 적 있음? 단 한 번도 없지. 나무위키에 논란 하나 적혀있지 않은 남자예요. 아니 근데 존나 웃긴 거 맨날 공파리파 쳐보면 논란이 따라붙는다니까? 아니 얼탱이가 없어. 다른 사람은 얼마나 심하겠어. 나도 이런데. 그렇게 검색하면 못 뜸? 2020년 7월 28일 공파리파 이 새끼는 진짜 볼수록 정 떨어지네 뭐 이런 거 있고. 궁금한데 보자? 2020년에 왜 나를 미워했는지 한번 읽어볼까? 근데 4년 전 이야기라 가지고 사실 궁금하기는 해. 무슨 일인지 한 번만 볼까? 어차피 4년 정도 지났으니까. 팬을 진짜 지갑 수준으로도 안 보네. 걔 못 볼 테니까 그냥 욕하고 말란다. 걔 족같은 병신놈. 지주에 그것도 과분한 가로 자기 변한 오지게 차든 노예 말고 발색의 등으로 갔으면 좋겠네. 뭐지? 내가 이 사람한테 사기친 적 있었나? 혹시 여러분들 돈 뜯은 적 있나요? 누군지 모르겠지만 죄송합니다.
여는
그러니까 내가 이거에 대해서 해명 아닌 해명을 하자면은 저는 팬을 지갑 수준으로 보는 게 아니라 내가 먹고 사고 벌고 운영하는 모든 거는 팬이 주신 후원으로 진행이 될 수밖에 없어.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장난으로 시청자들이 나에게 팬은 지갑인가? 라는 비유를 하긴 했지만 상처받았으면 죄송합니다.
핑도핑님 3개 감사합니다.
이거는 제가 좀 고칠게요. 좀 의도치 않은 상처를 줬나봐 4년 전에. 그래서 어쩌다가 이 이야기가 나오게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확실히 전체적으로 미움도 많아진 건 팩트인 것 같아. 나 요즘 인스타 릴스 같은 거 보잖아? 댓글 못 보겠어. 그냥 싸움이 끊이지 않아. 되게 마음 따뜻한 영상이었단 말이야. 몇십만 원밖에 안 들이고 월세 내면서 시골에 있는 집 구해서 어릴 적 가지고 있던 로망 키우게 해가지고 밭일도 하고 그 아침에 이제 마당에서 삼겹살 굽고 하는 힐링 영상이야. 그냥 보면서 아 나도 저런 인생 살고 싶다 하면 그냥 좋아요 누르고 댓글 다는 거고, 이해 안 되네 하면 넘기면 되잖아. 근데 꼭 댓글에다가 키키 그 돈 내고 그런 뭐 땅끄지 같이 살 바에는 난 거기 안 살 듯. 근데 이런 거는 그냥 단순한 어그로잖아. 그런 걸 떠나서 진짜 막 인생 훈수 두는 사람도 있어. 그 돈 들여서 거기 거기 할 바에는 오히려 부모님에게 뭘 해가지고 하는 게 오히려 더 행복한 가정에 그런 걸 주지 않을까요?
잔나님 스티커 1개 감사합니다.
웃음표 웃음표. 나중에 미래 자식들도 생각을 해야 되는데 거기까지 생각 못 하신 듯 막 이런 거 있잖아. 뭔가 깨어있는 척 훈수 두는 사람들 이런 게 너무 많아가지고 뭔가 전체적으로 사회적으로 되게 좀 어지러운 시대가 온 것 같아. 아 맞아, 가치관 19문 정확한 <laughs> 표현이야 진짜로. 근데 이런 댓글을 보면은 꼭 좋아요가 한 20개 정도 달려있어. 와 잠시만, 저런 거에 20명이 공감을 한다라고 지금 저게 좋아요가 붙어있는 거야 하고 이제 댓글이 한 30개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 그 댓글이 너무 궁금해. 대댓글이 댓글 딱 누르면은 이제 막 그 밑에 이제 반박 댓글들이 달리잖아. 거기에 일일이 맞짱 뜨고 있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야, 한 명씩. 아닌데요, 제가 생각했을 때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요. 아 시비 걸 생각은 없었고 그냥 제 가치관 얘기한 건데요. 그런 거 보면 이제 아 그냥 세상은 망해가는구나 그냥. 아무튼 뭐 저희는 이제 합방이나 한번 하러 가볼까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Show you. Oh no.